신나 신나게 무슨 일이 일어나도 기분은 신나서 라라라.
안녕하세요. 스마트게임 친 무적풍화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다들 아시죠? 베지터, 손오공, 어, 드래곤볼인데요. 뭐냐면은 베지터 게이밍 마우스, 손오공 기계식 키보드예요. 기계식 키보드와 마우스에 드래곤볼 캐릭터를 입힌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 디자인이나 여러 면에서 좀 독특한 제품 같아가지고 제가 타오바오에서 직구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쉽겟의 타오바오 다이줌 서비스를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 한글로 검색부터 결제, 배송까지 한 번에 이루어지는 타오바오 다이줌 서비스, 다이줌 서비스 이용하면은 이런 제품들도 간편하게 구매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먼저 제품 가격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자, 베지터 마우스 이렇게 생겼는데 삼만 이천 원 정도, 어, 그 정도 가격 들었고요. 드래곤볼 손오공 기계식 키보드 같은 경우에 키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십일만 삼천 원 그 정도 가격 들었습니다. 자, 손오공 키보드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 됐어요. 어, 손오공이 연상되는 오렌지색, 전체적인 오렌지색 컬러에다가 노랑색 그리고 파랑색 컬러가 섞여서 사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에 보면은 이렇게 손오공 이미지가 아예 그려져 있어요. 정식 라이센스를 받은 제품입니다. 제가 선택한 모델은 기계식 키보드 중에 체리블루 청추 키보드를 선택을 했고요. 그 외에 여러가지 타입으로 키보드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키도 팔십칠 키짜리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패키지가 어, 드래곤볼 팬이라면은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자, 키보드 한번 오픈을 해 볼게요. 판매 페이지 보니까 꼭 드래곤볼 아니더라도 여러가지 다른 캐릭터 제품, 애니메이션 캐릭터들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키보드, 어우 무겁다. 키보드 이렇게 나왔고요. 어, 이렇게 커버도 있고 일단 옆에 놓고요. 에코, 에코라는 업체의 제품인데요. 케이블, 어, 케이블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유에스비-C 타입으로 된 유에스비 케이블, 어, 케이블도 오렌지색으로 어, 캐릭터에 맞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아, 교체형 키캡이 있네요. 이게 드래곤볼 칠성구에 맞춰가지고 일성구부터 칠성구까지 새겨진 요 키가 있습니다. 요 키를 이제 교체를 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나중에 한번 볼게요. 자, 키보드 먼저 보겠습니다. 어, 굉장히 어, 색깔이 산뜻하죠. 요런 거 뭐 키보드 최근에는 여러가지 예쁜 디자인으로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뭐 캐릭터 키보드 기존에 뭐 카카오 프렌즈나 키티나 뭐 여러가지 캐릭터가 입혀진 키보드들 있었는데 어, 드래곤볼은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가격대가 조금 있는 만큼 만지는 느낌이 어, 굉장히 좋습니다. 살짝 부드러운 느낌 나고요. 이에스씨 키에 요 오공 마크, 윈도우 키가 드래곤볼 Z의 어, Z 모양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쪽에도 하나 있고요. 오른쪽 Shift 키가 용 그림이 그려져 있고 엔터 키에 오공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쭉 보면은 위쪽에 기능 키를 보면은 호이포이 캡슐, 드래곤볼 레이더, 선두도 보이고요. 근두운도 보입니다. 이렇게 기능 키들은 이렇게 디자인을 따로 준 모양이고요. 가장 포인트는 이쪽이죠. 스페이스바에 드래곤볼 손오공 이미지가 이렇게 그림으로 아예 일러스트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쉽게 벗겨질 것 같진 않고 일단 코팅이 한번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인쇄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요 각진 부분들 다 잘 되어 있고요. 굉장히 디테일하게 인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안에 보면은 음, 청축, 청축으로 되어 있고요. 그 외에 원하시는 타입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계식 키보드 잘 모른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전에 사용해본 기계식 키보드도 그렇고 요즘에 어, 기계식 키보드 느낌에 어, 조금 뭔가 빠져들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요거 기계식 키보드 한번 쓰면은 어, 다른 일반 키보드 조금 맹맹한 느낌이 들 정도로 아, 기계식 키보드 느낌이 참 좋네요, 요거. 음, 자, 할게요. 그리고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케이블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별도의 디자인된 이런 유에스비 케이블 들어있고요. 후면에 연결이 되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이쪽에 고무판도 이렇게 네 군데 달려 있고요. 이렇게 높일 수 있게 스탠드도 달려 있습니다. 스탠드에 이렇게 고무 패드도 붙여져 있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할 수가 있고, 키캡 같은 경우에는 일부터 칠까지 있는 키캡인데 교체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모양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방향을 잘 맞춰서 교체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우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베지타를 디자인한 마우스인데 알지 삼오이라는 게이밍 마우스고요. 사실 손오공으로 깔맞춤 하고 싶었는데 손오공 마우스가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베지타로. 이 키보드도 베지타 모델이 있었습니다. 자, 같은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당연히 쓰리엠. 아, 후면 마우스 부착하는 패드 있고요. 게이밍 마우스라고 해가지고 무선은 아니고 유선입니다. 유선. 블루 컬러로 되어 있고요. 어, 재질 얘도 굉장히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어요. 얘랑은 좀 다르긴 한데, 어, 얘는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 손으로 잡았을 때 꽤 사이즈가 큽니다. 요 정도 음, 요 정도로 손에 싹 감싸지는, 남자 손에 싹 감싸지는 그 정도 크기로 되어 있고요. 마우스 휠 클릭되고 마우스 감도 키 바로 조절 가능하고 옆면에 키가 세 개가 있습니다. 쪽에도 뭔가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쪽에 어, 불이 들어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캡슐 코퍼레이션, 이게 아마 부루마랑 결혼한 이후에 베지타인 것 같습니다. 자, 후면에 요거 보호필름 떼내면은 패드 하나 부착이 되어 있고요. 뒷면에 드래곤볼 Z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마우스는 크게 뭐 디자인적으로 볼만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케이블 똑같이 파란색으로 디자인되어 있고요. 피씨에 한번 연결해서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피씨에 연결하면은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오고요. 어, 이쁘게 들어옵니다. 당연히 잘 움직이고요. 클릭감 괜찮습니다. 완전히 헐렁하지 않고 살짝 힘이 들어가는 정도인데 이 정도면은 꽤 괜찮은 클릭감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클릭감이 그렇게 저렴하게 느껴지진 않고 좀 고급스러운 클릭감 느껴지고요. 디피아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바로바로 조절할 수가 있고 휠 작동하고요. 오른쪽에 사이드 키도 잘 움직입니다. 자, 요 키가 뭔지 알아봤더니 요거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때 사용하는 키더라고요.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때 조준하면서 누르고 있으면은 이백 디피아이로 순간적으로 움직이게 된다고 하는데요. 요거는 제가 게임 할 때 잠깐 써보니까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전용 프로그램이 아마 깔려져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전용 프로그램 있으면 요 알지비 컬러도 좀 바꿀 수 있고 뭐 그렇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귀찮으니까 뭐 패스하겠습니다. 뭐 마우스 느낌도 괜찮고 클릭감도 괜찮고요. 뭐 휠도 나쁘지 않고 요 키는 조금 헐렁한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뭐 그래도 쓸만한 정도의 어, 마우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게이밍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알지 삼이오 베지타 게이밍 마우스고요. 다음에는 키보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아, 키감, 키감 굉장히 좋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청축의 요 사운드가 아주 경쾌하네요. 어, 키보드 퀄리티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타건감도 좋지만 일단 요 느끼는 재질, 느껴지는 재질이 어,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키보드도 무게감이 좀 있는 편이라서 키보드 쓸 때 깊게 눌리는 느낌이 꽤 괜찮습니다. 요 기능키는 뭐 계산기나 볼륨 조절로 사용이 가능하네요. 뭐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쪽에 라이트, 좀 라이트 들어오는 것도 음. 아무것도 안 써있긴 하지만 꽤 이쁘네요, 요게 라이트가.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드래곤볼 캐릭터 키보드고요. 요 마우스와 세트로 하면 더 이뻤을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파랑색이 잘 어울리긴 합니다. 이왕이면은 같은 오렌지 계열 손오공이면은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뭐 그 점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오늘 이렇게 타오바오에서 직구로 구매한 드래곤볼 캐릭터 상품 기계식 키보드, 게이밍 마우스 소식해드려 봤습니다. 요거 외에도 여러가지 디자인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 뭐 원피스도 있고 여러가지 컨셉의 디자인의 키보드, 마우스 많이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좀 더 재미있고 특색 있는, 그리고 애니메이션 팬이나 디자인이 가미된 키보드나 마우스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한번 둘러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더보기에 제품 코드 남겨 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